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 삶에서 무엇을 제거해야 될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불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무엇을 얘기했었나요? 거짓. 야, 아무도 안 나오면 제가 정말 실망할 뻔했는데, 네, 생각이 막 다 나는데 입에서 안 나오는 거죠. 네, 거짓에 대해서 얘기했었고요. 거짓이 얼마나 우리한테는 익숙하지만 심각한 죄인지, 그래서 우리 삶에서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 것인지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불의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성경에서 이 사람들의 죄를 이야기하는 목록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그것을 악덕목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악덕목뿐만 아니라 여러 장소 또 여러 이 성경 구절에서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불의라는 죄입니다. 성경 검색해주는 프로그램에 불의하고 두 글자를 딱 쳐서 검색을 하면 성경 전체에서 몇 번이 검색되냐면 백오십육 번이 검색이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불의라고 검색하면은 다른 것도 검색이 되는 게 있거든요. 등불에 뭐 이런 거, 가시덤불에 뭐 이런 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빼고 나면 실제 불의라는 단어로 쓰인 이 단어는 백십일 번이 등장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꽤 많이 등장하는 단어인 거죠. 동사가 아닌데 명사로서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것, 또 사람 이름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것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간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주 등장하는 불의, 이 불의가 무슨 뜻일까요? 먼저 이 불의, 우리나라 말 불의는 한자어죠. 아니부자에 의로울 의자를 씁니다. 그래서 의롭지 않은 것, 정의에서 어긋난 것을 불의라고 합니다. 정의가 아닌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불의가 정의가 아닌 것이라면 좀 더 어려워졌어요. 정의가 뭔지를 알아야 불의가 뭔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정의가 뭡니까? 예전에 마이클 샌델이라는 사람이 정의가 무엇인가 라는 책을 낸 적이 있죠. 혹시 읽어보신 분? 네, 있죠. 네, 몇 명 있을 것 같았어요. 유명한 책이죠. 어, 하버드대 정치학과 교수님이죠. 이분 철학과 교수님 아니고 정치학과 교수님인데 이분이 이 책을 썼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에서 이제 말하는 정의는요, 말 그대로 기준입니다. 기준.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그른가를 가르는 기준인데 이 기준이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죠. 사람이 하는, 사람이 살고 있는 문화나 배경에 따라서 정의는 조금씩 그 기준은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에 나온 이야기인데요. 이천사 년에 미국에서 허리케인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찰리라는 허리케인인데 이게 이제 지나가는 그 동네를 굉장히 심각하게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이 허리케인 후유증으로 전기가 부족해지니까 사람들이 에어컨 틀기도 힘들고 냉장고 쓰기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선택한 게 뭐냐면 얼음 주머니였어요. 이, 거기는 이제 주유소에서 이걸 팔았다고 하는데 주유소마다 얼음 주머니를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평소에는 얼음 주머니가 이 달러였는데 태풍이 지나가고 나니까 십 달러를 다섯 배로 받더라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소형 발전기를, 이제 전기가 부족하니까 가정용 소형 발전기를 파는데 이게 평소에는 이백오십 달러였는데 이게 그때 그 당시에는 이천 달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요거는 한 여덟 배 정도 늘어난 거죠. 또 집이 부서지거나 무너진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집을 수리하기 전에 호텔이나 이게 숙박시설 같은 데 묵어야 되는데 그때 호텔 값이 평소보다 한 대여섯 배 정도 뛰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거기에 묵어야 됐고 그 물건들을 사야 됐었죠. 그러니까 이제 신문에서 난리가 난 거죠. 신문에 뭐라고 기사가 났냐면 폭풍 뒤에 찾아온 약탈자 뭐 이런 제목으로 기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댓글도 달고 비난하고, 그래서 그 지역에는 가격폭리처벌법이란 법이 원래 있었는데 여기에 의해서 이제 그 사람들이 처벌을 받게 됐죠. 누가 봐도 정의롭지 않은 일이잖아요. 재난을 활용해서 그것을 자신의 이득으로 폭리를 취하는 사람들은 누가 보아도 정의롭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있고 나서 그 사람들이 처벌을 받았다는 소식이 이제 전국적으로 밝혀지니까 미국에 있던 경제학자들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그거는 사실 크게 봤을 때는 오히려 그게 옳은 일이다. 소비자들이 소비 가격이 높아지면 소비 심리가 위축돼서 더 아끼게 될 것이고, 공급하는 사람들은 가격이 올라가면 더 열심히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기 때문에 시장 경제에 맡겨놓으면은 괜찮을 거를 왜 정부가 개입해서 그렇게 처벌을 하냐. 그것은 잘못됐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누가 맞습니까? 스스로 생각들이 다 있으시겠죠. 마이클 샌델이라는 교수님은 이런 것을 예로 들어서 정의란 것이 고정돼 있지 않다. 기준이란 것이 사람마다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는요, 사회적으로 기준을 정해두고 살기는 했었습니다. 물론 나라마다 문화마다 조금 다르긴 했지만 그 나라에서는 기준이 거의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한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도덕적인 기준이 거의 비슷했죠. 그런데 현대사회는 그러지 않습니다. 현대사회는 여기에 지금 대충 보니까 한 칠팔십 명 계신 것 같은데 칠팔십 분이 계시면 기준도 칠팔십 개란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기준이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무엇은 옳고 무엇이 그르다라는 기준이 다른 세상, 그래서 포스트 모던 사회라고 이야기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마다 각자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세상, 각자의 기준대로 사는 세상을 요즘 현대사에서는 당연한 건데요, 성경에서는 타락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는 삶. 현대인들은 내 삶의 주인이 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전제이죠. 내 삶의 기준은 내가 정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옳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어디에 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자신의 기준들을 율법에 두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 하나님이 주신 기준, 하나님이 주신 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변하지도 않고 확실한 기준 아니겠냐라면서 수천 년 동안 율법을 자신들의 기준으로 삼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레위기 십구 장, 혹시 읽어보신 분 별로 없으실 거예요. 아, 몇, 몇 분은 계시겠지만 성경을 일독하다 보면 막히는 데가 몇 군데 있죠. 예, 출애굽기 이게 후반부가 좀 막히고요. 창세기 중간중간에 나오는 어, 그 족보들이 좀 막힌다 그러면 레위기는 처음부터 힘들게 하는 책입니다. 이 제사에 대해서 나오는데 똑같이 똑같이 똑같은 말들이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까지 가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성경 사시면 앞에 창세기 부분 너덜너덜한데 뒤쪽 가면 깨끗한 친구들이 많은데요. 레위기 십구 장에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율법서입니다. 토라라고 부르는 모세오경이죠. 근데 그 모세오경을 한 장으로 압축했다고 평가받는 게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십계명이 오기 전에 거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레위기 십구 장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 레위기 십구 장, 오늘 본문이 있는 레위기 십구 장에서 오늘 본문이 있는 이 차지하는 위치가 적지 않은데요. 오늘 본문을 일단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자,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면서 덧붙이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난한 사람들의 편을 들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처음 이 구절을 읽을 때 잘못 읽은 줄 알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편을 들어라 라고 할 줄 알았는데 가난하다고 해서 그 사람의 편을 들지 말라는 거죠. 반대로 세력이 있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두둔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거를 요약하면 뭡니까? 공정. 여러분, 불의는 공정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정의롭지 않은 것은 공정하지 않은 것을 말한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 이렇게 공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의의 하나님 할 때 우리 속에 떠오르는 것은 공정하신 하나님, 모든 사람을 똑같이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공의의 하나님을 대표하는 것, 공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게 바로 율법이죠. 그래서 율법에는 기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이 얼마나 명확합니까? 율법은 우리나라 뭐 법과도 같은 건데요. 이건 해라, 이건 하지 말아라, 이걸 하면 안 된다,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 명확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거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아, 율법을 다 지키면 의로운 사람이구나, 정의로운 사람이구나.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면 불의한 사람이구나 라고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을 사실 의미적으로 반대말은 아니지만 많은 성도님들이 공의의 하나님에 대척되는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까?
사랑의 하나님이랑 대비된다고 이야기를 보통 해요. 무슨 뜻이냐면 공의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법을 정해놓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벌하시는 하나님. 누구나 똑같이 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죄를 저지르면 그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죄를 지었을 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을 대비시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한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까? 정의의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으면 좀 어려워요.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서기관들 하고 논쟁할 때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뭐냐고. 여러분, 이 서기관이라는 사람들이 되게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고대 사회에는 대부분 문맹이었거든요. 글을 쓸 줄 몰랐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은 뭘로 존재합니까? 문자로 존재하죠. 그 문자를 다루는 사람들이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은 신성한 직책이었고 세습대에서 내려왔고 대부분 레위지파 사람들이 세습했었는데 굉장히 명예로운 직분, 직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무슨 의미에서였는지 모르겠지만 논쟁을 거는 것이었는지 진짜로 궁금해서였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무슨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냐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이 단 두 가지로 정리하시거든요. 모든 율법을 단 두 가지로 정리하시는데 그걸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가장 큰 계명을 사랑, 사랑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는 율법이 곧 사랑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분리되어 있지 않은 거죠. 인간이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면서 분리돼, 분리해 놓을 때 주님께서는요, 공의가 사랑이다. 다른 말로는요, 정의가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율법이 사랑입니다. 율법을 왜 주셨습니까? 율법대로 사랑하라고 주신 게 율법입니다. 율법의 정신이 바로 사랑인 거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걸 잘 몰랐어요. 율법을, 율법의 정신이 사랑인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과도한 율법을 지키고 사람들을 억누르고 있었죠. 예를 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게 십 계명의 제 네 번째 계명, 사 계명인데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 얘기했을 때 거룩하게 지키면 되는데, 여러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이거를 하나하나 조목조목 이야기를 했어요. 아, 걷는 것도 안식일이니까 쉬어야 되잖아요. 걷는 것도 일정 이상이면 이게 일하는 게 되니까, 그렇다고 아예 못 걷게 할 수는 없잖아요. 집 안에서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집 안에서는 뭐 걷게 했어요. 근데 집 밖을 나가면 그렇다고 아예 못 나가게 할 수는 없고 해서 거리를 정했습니다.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지금으로 따지면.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정하다 보니까 이게 서른여섯 개가 됐어요. 들 수 있는 무게의 무게도, 물건의 무게도 정해놨고요. 이게 일이 안 하는 정도로. 근데 이게 서른여섯 개로 만들어 놓고 예를 들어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이상 걸으면 안 됩니다 라고 했는데 또 상황이 또 다 다르잖아요. 상황이 다 다르니까 서른여섯 개에 여섯 개가 추가됩니다. 여섯 개씩. 계산이 빠른 분들은 삼십육 곱하기 육은 몇인가요? 네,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네, 한 이백여 개가 되죠. 이백십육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한 계명에서 이 정도의 계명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십 계명이 있고 십 계명뿐만 아니라 많은 계명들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계명을 다 합하면 감당이 안 되는 숫자죠. 이거를 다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를 들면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서는 그 당시에는 좀 꼼수 같은 게 있었어요. 집 안에서 걷는 거는 괜찮잖아요. 그런데 집 밖을 나가는데 꼭 가야 돼요. 내가 안 가면 절대 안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했냐면 집에 줄을 묶습니다. 그리고 긴 줄을 잡고 걸어요. 이 줄이 닿는 데까지는 집인 거예요. 어디까지가 집이라고는 얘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길게 잡고 걷다가 중간에 놓고 잠깐 갔다가 다시 줄 잡고 집으로 오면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정신은 사랑인데 율법의 정신을 망각하고 그냥 율법만 가지고 판단하다 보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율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빼게 되면 거기에는 기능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왜 주셨습니까? 우리 보고 사랑하라고 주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여러분, 그럼 불의는 뭡니까? 정의는, 율법은 사랑인데 불의는 뭡니까? 사랑하지 않는 것. 그것이 불의입니다. 여러분, 그럼 공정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사람마다 모든 상황이 다 다른데, 기준이 다 다른데 우리는 어떻게 공정하게 정의롭게 행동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법을 지키고 아무리 공정하게 대하더라도 그것은 불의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있다면 우리가 비록 잘 모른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정의라고, 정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사랑할 만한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 말고요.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나랑 가까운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 말고, 세상을 사랑해서 아직 죄인인 나를 싫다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고요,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습니다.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교만하지도 않고 상대방에게 무례히 행하지도 않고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도 않고 화를 내지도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도 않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어주고 모든 것을 바라면서 모든 것을 견디는 것, 그것을 성경에서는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이런 사랑이 없는 것 같다면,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불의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불의를, 불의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감정적인 사랑 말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매뉴얼이 없거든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에는 매뉴얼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것이 없어요. 우리 안에 사랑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고요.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리 매뉴얼대로 행동해도 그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삶에서 불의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채워지는 겁니다. 외부에서 나에게로 채워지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문을 열기만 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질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되겠죠.